안녕하세요. 케이레이즈입니다. 저는 오늘 푸시업 십오 세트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트는 중량, 단일 종목 저중량 이 주차 운동을 완료했고요. 오늘은 사 분할 훈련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. 사 분할 훈련법은 이제 가슴, 가슴 이 두, 등 삼 두, 어깨가 이제 따로 빠지죠. 어깨 복근, 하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도 변형을 줄 수가 있죠. 가슴 등 슈퍼세트, 그 다음에 어깨, 어깨 복근, 그 다음에 팔, 그 다음에 하체 이런 식으로도 가능해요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제 좀 약간 상급자, 더 윗단의 코스고, 가슴 따로 등 따로 운동하시는 게 보다 더 효율적이에요. <clears throat> 슈퍼, 가슴 등 슈퍼세트는 어떨 때? 일정이 빡빡할 때, 월요일 날 무슨 좀 급한 일이 있어요. 이럴 때 화요일 날, 월요일 가슴, 화요일 등인데 가슴 등을 묶어버리는 거죠. 요럴 때 가끔씩 쓰고, 프로그램 자체를 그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따로 분류하는 게 보다 더 효율적이에요. 운동 순서는 뭐 하체, 가슴, 등, 어깨 뭐 이런 식으로 하체를 먼저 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이거는 선택사항, 뭐가 맞다 틀리다는 뭐 규명할 수가 없고, 약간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내가 본인이 슬로우 스타터다 이러면은 하체가 제일 마지막 단에 들어가는 게 좋고, 내가 슬로우 스타터가 아니면은 뭐 굳이 그렇게 무방해요. 단 가슴하고 어깨가 조금 격차를 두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가슴, 가슴, 어깨, 등 이거보다 가슴, 등, 어깨가 좀 더 나아요. 가슴하고 어깨는 조금 떨어져서 찢어놓고 운동을 시작하는 게 보다 더 효율적이에요. 그리고 원 사이클, 일 점 오 사이클 있죠. 원 사이클은 가슴, 등 하고 수요일날 휴식. 휴식이라는 게 뭐 수요일날 복근 유산소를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목요일날 어깨, 금요일날 하체, 토요일날 복근 유산소, 요런 식으로 원 사이클 요런 식으로 잡으시면은 복근도 두 번 하고 효율적이겠죠. 복근 같은 경우는 뭐 격일로 하는 게 낫냐, 매일 하는 게 낫냐, 이 말이 많아요. 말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매일 해보세요. 매일 해보고 그다음 격일도 해보고. 근데 제가 격일도 해보고 매일도 해보고 삼 일 주기로 해보고 사 일 주기로도 해보고 일주일에 한 번도 해봤거든요. 근데 별반 차이가 없어요. 차이가 없고 그 대신에 이제 주 한 번만 할 거면은 강도를 조금 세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월수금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오 세트, 오 세트, 두 종목 오 세트, 오 세트 요런 정도, 정도로 한다면은 주 일 회를 한다면은 뭐 십오 세트 정도 한 종목을 돌파를 하는 거죠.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시간만 좀 많이 들고 짐만 빠진다고 해야 되나? 이거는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긴 한데 본인이 한번 해보시고, 해보라는 게 뭐 일주일 이렇게 해보라는 게 아니고 한 달씩, 한 달씩 해보시고 매일 복근을 한 달씩 해보시고 격일로 복근을 한 달씩 해보시고 삼 일 주 이 회로 한 달씩 해보시고 주 일 회로 한 달씩 해보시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거를 하나 선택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주 이 회가 그냥 적절한 것 같아요. 뭐 효율성이랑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뭐 매일 하는 게 좀 더 뭐 이런 거죠. 매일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다? 아니다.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하는 양에 비해서는 솔직히 주 이 회가 가장 효율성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업무상 그냥 복근을 한 번만 치거든요. 토요일 날 한 번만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분할 훈련법이기 때문에 그냥 토요일 날 따로 빼서 복근을 한번 강하게 치고 끝내요. 그래서 이거는 선택사항. 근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주 이 회. 이게 그냥 가장 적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서 훈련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이제 원 사이클이고, 투 사이클은 동일하죠. 가슴 등, 아니, 가슴 이두, 등 삼두, 어깨, 하체 하고 바로 타는 거예요. 가슴 등, 아, 가슴 이두, 등 삼두 하면은 일요일이죠. 넘어가는, 연달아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월요일 날 어깨, 화요일 날 하체죠. 그러니까 처음에 월화 두 번 한 게 금토에, 월화 한 개 금토에 한 번 더 들어가요. 일 점 오 사이클이죠. 한 사이클 반이 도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순차적으로 도는 거예요. 계속. 일요일은 휴식을 갖고, 휴식기는 무조건 가져야 되죠. 근육은 쉴, 쉴 때 성장하는 거니까.
그래서 일 점 오 사이클이 강도가 제가 봤을 때 어떤 운동이 가장 세냐 이러면 일 점 오 사이클이 가장 세요. 솔직히 사 분할이 가장 세요. 보통 사람들이 삼 분할, 삼 분할이 가장 세다고, 삼 분할 이 사이클이 가장 세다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, 그거는 주동근의 근육 강도가 약한 분들은 그래요. 근데 주동근의 근육 강도가 센 사람들은 솔직히 사 분할 일 점 오 사이클이 가장 강해요. 가장 강하고, 이거를 이제 좀 오 년 정도, 제가 봤을 때는 사 분할 일 점 오 사이클을 오 년 정도 훈련하신 분들은 이제 오 분할로 넘어가면 돼요. 왜냐? 내가 스무 살에, 스무 살에 운동을 시작해. 가장 빠르게 시작하면 열아홉 살에 시작하겠죠. 대충 스무 살에 시작해서 사 분할까지 가는데 한 사, 오 년 걸리고, 그 다음에 오 분, 사 분할에서 한 오 년 정도 소요가 걸려요. 그러면 이것만 해도 십 년이죠. 이러면은 웬만해서는 다 서른 살이 넘어가요. 중간에 또 군대도 갔다 와야 되니까 쉬는 기간 빼야죠. 몇 년 빠지죠. 이러면은 솔직히 서른 중반 정도가 될까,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몸이 이제 급격하게 하락세를 보이죠. 신진대사량도 떨어지고 근강도도 떨어지고 떨어질 거예요. 그럼 이때쯤 되면은 자연적으로 오 분할을 가시는 게 회복기랑 조금 맞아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열아홉 살, 스무 살 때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좋아요. 근데 그때는 건강하기 때문에 못 느끼죠. 그리고 막 놀, 논, 노는 것, 놀 것들이 되게 많고 놀고 싶고 이러기 때문에 매일 한두 시간씩 운동을 한다는 게 버거울 거예요. 그래도 어떻게 또 운동이 좋아서 이렇게 한 분들은 솔직히 이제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그때 이제 오 분할을 넘어가면 되고, 예를 들어 뭐 스물다섯이나 뭐 서른 살에 운동을 시작했어요. 그러면은 오 분할을 갈까요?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은 그냥 삼 분할 이 사이클로 가다가 나중에는 삼 분할 일 사이클을 하고 중간에 월수금 일 사이클로 하고 화, 목은 복근 유산소를 하고, 이 정도가 그냥 적절한 것 같아요. 이게 구력이 무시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일찍 운동을 시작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. 나중에, 나중에 바라봤을 때. 웨이트는 즉각적으로 반응을 안 하고 한참 뒤에, 한참 뒤에 효과가 나타나요. 그래서 사 분할 일 사이클 제가 봤을 때는 이 년 정도를 하시다가 사 분할 일 점 오 사이클로 쭉 가시면 돼요. 이거는 몇 년에, 이거는 평생 이렇게 가셔도 되고, 나중에 이거는 몇 년을 해야 되나요의 문제가 아니고 나중에 가다 보면은 힘이 딸리는 순간이 와요. 뭐 가장 늦게 가시면 이제 마흔이 넘어가면 오겠죠. 그러면은 그때 오 분할로 넘어가시면은 되세요. 이거는 개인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운동을 설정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내일은 사 분할 프로그램을 한번 배워볼게요.